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vSpool 기능을 이용하여 배관공사 관리하는 첫 단계인 Spool 디비를 작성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립니다.
처음 브이엠티오 시스템 창에 vSpool을 클릭합니다.
vSpool 창에서 프로젝트를 등록하고 setup합니다. 지금은 미리 세팅된 Spool 디비를 사용하여 설명드립니다. Spool DB 샘플은 아래 주소로 방문하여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Spool 디비를 세팅하고 Spool Work를 클릭합니다.
vSpool 메인 창에서 Spool list가 보이며 이를 선택하면 spool에 대한 조인트 번호가 나타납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Spool 디비에서 가져온 것이며 Spool list에서 checkmark된 것은 작업 입력이 완료되어 조인트의 모든 업무가 완료된 것들입니다.
Spool 디비를 작성하려면 메뉴에서 Browse Spool 디비를 선택하고 Run을 클릭합니다. 세팅된 Spool 디비가 열리고 spool 데이터를 검색, 수정할 수 있으며 배관공사를 위한 일반적인 데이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데이터는 더블유비에스, 조인트 번호, 라인 번호, 사이즈, 클래스, joint type 등이 있으며 특별히 vSpool에서 업무 관리를 위한 Action To Do 항목이 있습니다.
데이터 항목 중에서 주황색 항목은 필수 항목이므로 반드시 입력하여야 합니다.
특히 Action To Do 항목은 업무의 절차를 입력하여 작업자 또는 관리자에게 후속 작업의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W, 큐씨, Final은 용접, 검사, 최종 승인의 과정을 거쳐 완료되는 절차입니다.
기타 다른 항목은 공정률 집계에 영향을 받지 않는 항목이지만 드로잉 항목이 누락되면 프로그램에서 해당 아이소 도면을 참조할 수 없습니다.
Spool 디비가 작성되었다면 Spool의 조인트별 업무 결과를 입력할 수 있으며 또한 버짓과 인력 계획이 만들어졌다면 공정률 분석 출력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Spool 조인트의 작업 결과를 입력하는 방법은 spool과 조인트 번호를 선택하고 작업 항목, 업체, 작업자, 작업 장소, 결과 등을 입력, 업로드하면 됩니다.
작업 결과가 작업 데이터에 업로드되면 다양한 업무 평가, 분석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업무 분석을 하려면 삼 Work Performance 탭을 클릭하고.
분석하고자 하는 더블유비에스, 업체, 업무, 작업자, 결과, 기간 등을 선택하고 리포트 버튼을 클릭하면 업무 분석 결과가 출력됩니다. 업무 결과 분석을 위한 자세한 사항은 아래 주소를 방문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